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대기오염예보 차수지입니다. 현재 미세먼지 현황부터 살펴보면 경기 오십육, 인천 오십오, 서울 사십팔, 경북 사십이, 부산 사십 마이크로그램으로 보통 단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서울의 평균 미세먼지 농도 사십팔 마이크로그램으로 보통 단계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미세먼지 수치가 높은 상위 다섯 곳도 팔십 마이크로그램을 크게 밑돌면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늦더위가 조금씩 누그러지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이 이십육 도로 어제보다 내려가겠고요. 부산도 이십육 도로 어제보다 낮겠고 삼십 도를 크게 밑돌겠습니다. 전국이 한낮에도 선선할 것으로 보이니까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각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하늘은 맑은 모습인데요. 오늘 오후에는 중부지방은 흐려지면서 자외선이 차단돼 자외선 지수 보통 단계를 보이겠고요. 남부지방은 구름이 많아지면서 구름 사이로 햇볕이 내려치면서 자외선 지수 약간 나쁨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중부지방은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며 구름 사이로 햇볕이 내리쬐 자외선 지수 약간 나쁨 단계가 되겠고요. 충청 이남지방은 흐린 하늘로 인해 자외선이 차단돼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오늘은 전국이 보통 단계를 보이겠고요. 내일은 중부지방은 보통 단계가 되겠지만 비가 일찍 시작되는 남부지방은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